네, 오늘은 OECD 회의 3일차 어, 출장 마지막 날입니다. 저는 어제랑 동일한 OECD 공공혁신 협의체 회의에 참석하러 지금 가는 중이고요. 어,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어, 그룹토이가 많은 회의입니다. 오늘 어, 오후에 출국 예정이라 아침에 캐리어를 전부 다 짐을 싸서 챙기고, 어, 로비에 맡겨놓고 지금 회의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맑고, 선선합니다. 한국은 지금 25도가 넘었다고 하는데, 여기는 그래도 덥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오늘도 회의는 오전 9시부터. 시작할 예정이고요. 어, 지금 한 8시 반 정도 됐는데, 어, 생각보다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그럼 <laughs> 어, 이따 회의 네, 끝나고 만나요, 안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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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morning, everyone. My name is Susan from Korea. I'm working in the Ministry of the Interior and Safety, and I'd like to share my um, success, um, so um, success story and a new product in Korea. The first one, I would like to share, an um, annual innovation contest. Everyone can share and promote their innovation case to the public and always are given to the outstanding organizations to inspire their um, achievements. And I think it can be a challenge to the public servants to learn each other's work and reflect. And the second one, new product. Um, I would like to introduce Korea Voice Analysis Model, we call k -Bone. and this is for voice fishing and. 네, 저는 오늘 오전에 있었던 어, OECD 공공혁신 협의체 오전세션을 끝내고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회의는 어, 각 국가별 토론으로 진행이 됐고요. 어, 오늘 토론 주제는 각 국가별로 성공한 혁신 사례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어, 저는 이제 한국 대표로 참석을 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어, 굉장히 흥미로운 사례들도 많았고, 저도 나가서 얘기한 것 중에 우리 그 보이스 피싱 음성 분석 모델 K 봄 사례를 대표로. 소개를 했었는데 어, 많은 국가에서 관심을 가져주고 또 발표 끝나고 나서도 저한테 따로 와서 어, 이 사례에 대해서 좀더 알고 싶다 자료가 있으면 좀 공유해 달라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가지고 굉장히 어, 뿌듯했던 회의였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회의에 와서 참석해서 보니까 어, 한국이 결코 다른 나라에 뒤지지 않고 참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또 드는 하루네요. 뿌듯합니다. 저희 이제 출장 끝나고 집에 갑니다. 안녕. 한국에서 봐요.